이경도의 치명적인 첫사랑이 서지우 잡은 거라고.
내 옷 못 봤니?
뭐 하시나?
친구야? 아니면 다시 연애 중인 거야?
친구 하기 싫어.
사람의 마음은 참 이상합니다. 분명 떠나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서로를 향해 한 발짝씩 더 다가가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. 오화의 마지막 장면은 바로 그런 순간이었습니다. 지우 앞에 다시 나타난 전남편, 그 위태로운 공간을 가로막고 선 경도. 그는 더 이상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지우를 선택하는 사람으로 서 있었습니다. 그 장면에서 중요한 건 선언보다 태도였습니다. 지우를 보호하듯 앞에 서고 시선을 고정시키며 한치도 물러서지 않는 자세. 그 순간 지우의 표정은 분명히 말하고 있었습니다. 아, 이 사람 진짜 움직이기 시작했구나. 오화는 설렘의 끝이 아니라 끌림이 현실이 되는 출발점이었습니다. 오늘 이 영상에서는 오화에서 폭발한 감정선을 정리하고 그 끌림이 육 화에서 어떤 선택과 충돌로 이어질지 차분하게 예측해 보겠습니다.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요. 드라마 예고 예측과 감정선 분석을 좋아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다음 리뷰를 준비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이제 오 화 이야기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. 오 화의 핵심은 갈등이 아니라 확신의 흔들림이었습니다. 지우는 여전히 도망치려 하지만 경도 앞에서는 그 선택이 자꾸 느려집니다. 동거라는 설정은 단순한 로맨틱 장치가 아닙니다. 같은 공간에 있다는 건 서로의 취약함을 매일 마주한다는 뜻이니까요. 지우는 경도의 과한 챙김에 투덜거리지만 그 챙김이 사라질까봐 더 불안해합니다. 경도 역시 능청스러운 태도 뒤에 지우를 놓칠까봐 서두르는 마음을 숨기지 못합니다. 이 둘의 감정은 아직 고백이 아니라 생활 속 끌림으로 이미 깊어져 있었습니다. 경도는 지우를 지킨다는 명분으로 점점 그녀의 삶 안쪽으로 들어옵니다. 술을 걱정하고 귀가 시간을 신경 쓰고 지우의 상처를 대신 관리하려 됩니다. 하지만 이건 통제가 아니라 끌림에서 비롯된 행동에 가깝습니다. 지우 역시 그 시선을 부담스러워하면서도 결정적인 순간엔 그 보호 안으로 스스로 들어갑니다. 두 사람의 관계는 이미 전 연인이 아닌 서로에게 가장 먼저 반응하는 사람의 단계로 넘어와 있습니다. 육 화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. 이 끌림을 현실로 가져갈 것인가, 아니면 다시 미뤄둘 것인가. 전남편의 위협은 단순한 갈등 장치가 아닙니다. 지우가 더 이상 혼자 버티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강제로 드러내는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경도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. 회사와 커리어, 혹은 지우의 곁. 이번에는 어쩔 수 없어서가 아니라 스스로 선택해야 하는 상황입니다. 육 화부터는 로맨스의 온도 위에 서늘한 서사가 겹쳐지기 시작합니다. 언니 지연의 병, 형무 민우의 수상한 행적들, 그리고 과거의 사고와 연결된 복선들. 지우는 처음으로 깨닫습니다. 자신이 도망쳤던 이 집안이 사실은 누군가의 희생 위에 유지되고 있었다는 사실을요. 이 깨달음은 지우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경도에게 끌리는 감정에도 책임이라는 무게를 더하게 합니다.
이제 이 드라마는 누가 더 오래 기다렸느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누가 먼저 도망치지 않기로 선택하느냐, 누가 끝까지 곁에 남느냐의 이야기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지우는 더 이상 떠나는 사람이 아니라 버텨야 하는 사람이 되고, 경도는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서는 사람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. 육 화 이후 이 끌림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관계로 형태를 바꿔갈 것입니다. 오 화는 감정이 터진 회차였고 육 화는 선택이 시작되는 회차가 될 것입니다. 서로에게 끌리는 마음은 이미 분명합니다. 이제 남은 건 그 감정을 어떻게 책임질 것인가입니다. 과연 지우는 이번엔 도망치지 않을 수 있을까요? 그리고 경도는 더 이상 기다리지 않아도 되는 사랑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? 저는 다음 화 리뷰에서 이 선택의 결과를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계속 함께 해주세요.